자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오늘은 어떤 실험을 할 거냐면은 이제 월드에 요즘 핫한 조합 월드 스프리건 투비의 드리프트 조합. 이게 요즘 이제 이그니션 죽이기로 아주 그냥 엄청나다고 하는데, 이번 토너먼트에 죄다 이 조합만 신청을 해서 아, 얼마나 악랄하길래 다들 일어나 싶어서 실험을 해보기로 한 거예요. 결과적으로 이 조합이 나오면서 이그니션 대시를 죽이는 킬러 조합이 됐다고 하는데, 솔직히 요즘 이제 템페스트 이그니션 조합은 헬리오스 볼케이노도 잡긴 잡아요. 다만 무서운 점은 월드는 양회전이라는 거겠죠. 자, 이그니션의 템페스트와 한번 더 볼게요. 얼마나 잘 잡는지 한번 두고 보도록 하죠. 확실히 높이차가 좀 있어서 템페스트가 중단부를 갉아먹히다가 기울어지기 시작하는데, 아, 벌써 비틀대기 시작하네요. 와, 이제 이그니션 형태 때문에 어, 하단부부터 갉아먹히면서 균형이 무너지는 거에 좀 취약하더라고요. 확실히 이그니션은 굉장히 잘 잡네요. 확실히 이 형태 때문에 드리프트 자체가 이제 넘어지지 않는 특성이 투비 셰시의 단점을 커버해주는 것 같고, 자, 그러면 각성 라이즈와 붙어볼까요? 자, 각성 라이즈도 역회전 단 하나만을 보고 하는 조합이기 때문에 어, 뭐 얼추 맞먹을 것 같은데? 아, 드로우. 어차피 서로 용도 자체가 틀리기 때문에 라이즈 같은 경우는 이제 어택 능력을 그다지 기대할 수 없기 때문에 드리프트 같은 경우는 이제 오버 쪽도 기대할 수가 있고, 약간 용도가 틀리기 때문에 스태미너 자체만으로는 라이즈 각성 버전하고 이제 그렇게 많이 차이는 안 날 거예요. 다만 이제 범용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거는 드리프트가 좀 더 낫지 않나 싶어요. 아, 요번에는 드리프트가 라이즈 잡았네요. 아주 근소한 차이긴 한데 뭐 스태미너 자체는 서로 비등비등한 것 같고, 자, 상대는 안 될 것 같긴 한데 투에스의 익템플 한번 가볼게요. 아마 역회전이면 익템플이 이기기 쉽지 않을 거예요. 뭐 익템플의 장점은 상대가 동회전이든 역회전이든 어느 정도 대응이 범용적으로 가능하다는 장점인데, 라이즈, 메비우스, 그리고 드리프트 같은 경우는 예? 역회전 단 한 방향만을 보고 모든 걸 건 드라이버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약점이 굉장히 많아요. 하지만 이제 월드라는 양회전이 가능한 링이 있기에 활용성이 좋은 거죠. 음, 확실히 익템플로는 잡기 힘든데, 익템플은 앞으로도 이제 동회전 카운터로도 쓸 수 있기 때문에 뭐 범용성에서는 밀리지 않을 거예요. 자, 메비우스와 드리프트 가볼게요. 메비우스와 드리프트 경우는 스태미너 차이가 안 날 거예요. 아무래도 축의 형태 자체가 차이가 없기 때문에 스태미너 차이는 안 날 거고, 다만 승부가 갈린다면 섀시를 뭘 썼느냐, 아니면은 위에서 어떻게 잘 찍었느냐, 아니면 밑에서 얼마나 잘 갉아먹었느냐, 그 차이일 거예요. 결론은 둘의 성능 차이는 별로 없을 텐데 이제 경기 중 벌어지는 어떤 요소로 인해 승부가 갈리겠죠. 아, 이번에는 드리프트가 확실히 둘의 차이는 어, 드리프트 같은 경우는 투비 섀시의 기울어짐을 커버할 수 있는 형태를 지니고 있고, 메비우스 같은 경우는 투비 섀시를 쓰면은 그냥 후반부에 휘청대면서 스태미너를 깎아먹어요.
결론적으로 둘의 차이는 투비 섀시까지 포용할 수 있는 범용성이 살짝 차이가 난다는 거겠죠. 자, 이번 판은 완벽한 draw네요. 무조건 이길 수 있는 베이 조합은 존재하지 않습니다. 자, 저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